남들이 보기에 다 가진 것 같아도 마음속은 항상 공허하고 우울하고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, 저 외롭고 힘들어요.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널 사랑한다, 사랑한다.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모르던 지경이던 저에게 정말 감사할 줄 아는 마음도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도 주셨어요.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험과 연약함을 공감해 주시는 분이세요. 혼자서 이 험난한 세상을 사는 것 같이 느껴질 땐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바라봐요. 주님께서 우리 아픈 마음을 아시고 아픈 마음에 공감해 주십니다.